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선교연합회 가운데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오늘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은혜 베푸실 줄 믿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은혜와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새 힘 주시며 주의 능력, 주의 소망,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 가운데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주님의 뜻과 은혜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 삶 속에 놀라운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린 것 같이 주의 말씀을 바라봅니다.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는 오늘 시편 130편 1절에서 8절 말씀을 통해서 깊은 곳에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시편 기자는 현재 놓여있는 위치가 어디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깊은 곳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곳은 어떤 곳이냐면 시편 기자가 처한 고통의 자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 깊은 곳을 깊은 물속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만약 사람이 깊은 물속에 빠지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깊은 물속은 어떻습니까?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발이 땅에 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허우적대겠죠. 깊은 물속에서 아무리 허우적대봤자 그 물속에서 나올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하죠. 점점 체력이 빠지고 몸에 힘이 빠지면 이게 점점 깊은 물속으로 빠지게 돼서 결국엔 죽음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 깊은 곳, 깊은 물속은 바로 누구도 도울 수 없는 장소, 외부와 철저히 차단된, 이렇게 분리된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그곳에서는 오직 깊은 절망만이 가득하게 되는데요. 많이 우리에게도 이러한 깊은 곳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깊은 곳은 어디입니까? 고난일 수 있고요, 문제일 수 있고요, 또 어떤 특정 장소나 환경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때로는 가족일 수도 있고요, 아직 해결하지 못한 마음의 상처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깊은 곳에서 우리는 이곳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야훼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첫 번째 나눌 은혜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고난과 절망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에게 이 문제, 이 깊은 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 오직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자신을 도울 수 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시편 기자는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라는 소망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소망이 없으면 기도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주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소망이신 것을 믿고 바라보는 자들만이 오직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자막이 준비되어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깊은 곳에 놓여 있을 때, 고난과 고통과 문제 앞에 놓여져 있을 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면 안 됩니다. 내 자신을 바라보면 무엇을 보게 될까요? 오직 불안과 낙심과 절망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으로는 이 깊은 곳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크고 위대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우리를 도우시기를 원하십니다. 어떠한 어려움에서도 연약한 나로부터 눈을 들어 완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불완전한 내가 아닌 완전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안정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연약한 내 힘이 아닌 주님의 도우심을 의지할 때 완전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바다 위에 떠 있는 배가 파도가 몰려올지라도 무거운 닻을 내리면 배는 떠내려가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낙심과 불안함이 아닌 하나님께 소망의 닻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시편 34편 18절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자막을 준비했는데 자막이 나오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은 마음 상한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낙심한 사람을 구원해 주신다. 아멘. 깊은 곳에 놓여있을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가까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닿을 수 없는 그곳에 주님의 손길이 닿고 있고요. 아무도 볼 수 없는 그곳에 주님의 눈이 머물러 계시고요. 아무도 들을 수 없는 그곳에서 주님의 귀는 우리를 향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구만리 장천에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부르짖는 자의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와 주시고 우리를 건져 주십니다. 그래서 시편 139편 9절 10절 말씀을 한번 읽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큰 어려움에 놓일 때면 이곳이 내 인생의 끝이고 내 인생의 마지막 종착지라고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이 다가오면 이곳은 아, 나는 이곳에서 내 삶은 이제 끝나는구나, 내 인생은 끝나는구나, 더 이상 어느 누구도 나에게 다가와서 도울 수 없구나라는 생각과 두려움에 절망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곳에서도 주님의 손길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도, 그 바다 끝에서도 우리 주님은 강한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깊은 절망이 다가왔을 때도 우리 주님의 손길은 멈춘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이어서 본문 3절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훼여, 주께서 제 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깊은 곳에 놓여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셨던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인정하며 하나님만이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고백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는 깊은 곳에서 소망의 끈이 끊어졌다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고 나를 잊으시고 나를 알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한 주님의 손을 거두지 않고 계십니다.
지금보다 더욱 깊고 어두운 곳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구원을 베풀어 주셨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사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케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여 주신 것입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되었고 죽음과 절망이라는 깊은 곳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곳은 어느 누구도 도울 수 없고 어느 누구도 건질 수 없는 죽음과 죄와 저주가 가득한 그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 찾아오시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저는 십자가 사건을 생각할 때마다 생각나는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제가 이 교회 서점에서 아동부 예배가 끝나면 교회 서점에서 책을 늘 봤었는데요. 그때 천로역정이라는 만화책이 있었어요. 만화책이라서 더 자주 봤던 것 같은데 그 천로역정 그 장면 중에 십자가 사건에 관련된 한 장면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이 남난 옷을 입고서 등에 죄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서 높은 산을 올라갑니다. 십자가가 놓여있는 산이었어요. 그 십자가가 있는 그 산을 꼭대기를 향해서 계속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주인공이 십자가에 있는 장소에 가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 순간 쇠사슬로 묶여있던 이 죄의 짐이 툭 끊어지더니 벗겨지게 되고 이 짐이 굴러서 어디로 들어가게 되냐면 무덤이 열려있는 그 장소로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만화책 밑에 이런 찬송가 가사가 쓰여 있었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라는 이 찬송가 가사가 있더라고요. 오늘 우리의 인생의 무거운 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와 상처와 아픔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면 그 짐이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짐이 풀어지게 되고요. 우리에게 더 이상 근심과 절망과 아픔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도 이스라엘 향해서 담대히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본문 7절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아, 야훼를 바랄지어다. 야훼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여기서 풍성한 속량이라는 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해결하지 못할 죄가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가 믿고 의지할 것은 무엇이냐면 긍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하나님, 모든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힘입어 우리 주님 앞에 담대히 그리고 겸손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인자와 긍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바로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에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삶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회복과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도 해결할 수 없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나눌 내용은 이것입니다. 아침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5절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 곧 내 영혼은 야훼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파수꾼은 밤새 동안 외부의 침입과 공격으로부터 성읍이나 진지를 지키는 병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파수꾼은 늘 아침을 기다립니다. 이 아침은 어떤 시간일까요? 임무 교대이죠. 이제 이 임무가 끝났구나, 그런 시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밤새 내가 무사히 잘 넘어갔구나, 안전한 시간이고요. 또한 어떤 시간입니까? 안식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제 지친 몸을 이제 집에 가서 쉬면서 참으로 안식할 수 있는 시간이구나라는 그 시간이 바로 아침인 것이죠. 그래서 파수꾼이 언제를 가장 기다릴까요? 아침이라는 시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아침을 기다릴 때 만약에 아침이 오지 않으면 이 파수꾼은 어떨까요? 절망스러운 것이죠. 계속해서 밤샘 근무로 지쳐버릴 것입니다. 소망이 없을 것이고요. 근무 하나 마나 밤새 밤이 계속될 텐데 무엇하러 그 근무를 쓰겠습니까? 그런데 이 파수꾼이 끊임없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침이 올 때까지 그 밤샘 근무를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이 파수꾼이 그 아침이라는 시간을 간절히 기다리듯이 시편 기자도 아침이라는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 시간은, 그 아침은 하나님의 응답의 때라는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어두운 밤이 지나면 어김없이 해가 떠오르고 아침이 다가오듯이 깊은 곳에서도 어김없이 하나님의 응답의 때는 다가옵니다. 우리가 차를 타고 지나가다 보면은 이 산 밑에 터널이라는 것을 뚫어놨어요. 제가 8차선 도로로 만들어진 이 긴 터널을 지나간 적이 있습니다. 한 지나가는데 한 5분 이상 걸리는 최장거리의 이 터널이 이 서울 외곽 순환 고속도로에 있어요. 그 사패산 터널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터널이 얼마나 넓고 긴지 기네스북에 등재될 정도로 긴 터널이 있습니다. 그 터널을 지나갈 때마다 문득 이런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이 차들이, 수많은 차들이 거리낌 없이 그 터널을 향해서 들어갈까? 혹시나 무너지지 않을까? 혹시 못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면서 들어갈 텐데 어떻게 그 터널을 과감하게 그냥 아무 상관없이 들어갈까 생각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터널에 끝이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차들이 아무렇지 않게 아랑곳하지 않고 그 터널을 향해서 지나가더라고요. 만약에 그곳이 동굴이라면 이 수많은 차들이 그곳을 향해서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은 것이죠. 터널의 끝이 있듯이 우리의 문제도 언젠가는 끝이 있습니다. 이 문제의 이 과정을 끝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나갈 때 주님이 그곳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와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심으로 이 문제는 능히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둠은 물러가게 됩니다. 반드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문제는 해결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 없고 귀에 들리는 것 없고 손에 잡힌 것 없어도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독교 작가 목사였던 워렌 위어스비는 그의 책에서 친구가 보낸 시를 기록해 놓았는데 그 시의 내용은 딱 두 줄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어제 나를 도우신 하나님, 오늘도 똑같이 하시리라. 영원히 그리하실 하나님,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라. 어제도 도우셨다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오늘을 도우시는 하나님, 내일도, 한 달 뒤에도, 1년 뒤에도 우리의 평생 동안 우리 주님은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주님을 찬양하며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30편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오늘 주님의 전에 나아갈 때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깊은 절망과 문제와 어려움 속 가운데 주님을 향해서 나오셨습니까? 그렇다면 기대하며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소망의 아침, 기적의 아침, 은혜의 아침을 반드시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아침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선교연합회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소망과 은혜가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